네, 안녕하세요. 올해 좀 지겹게 자주 <laughs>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. 협상으로 돌아온 어, 손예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또 이렇게 영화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현빈입니다. 반갑습니다.
<laughs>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셨는데
네, 아, <laughs> 그 저희가 이번 촬영이 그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이원 촬영이라는 기법으로 촬영을 해서 사실 많이 이렇게 얼굴을 맞대고 호흡을 맞추면서 연기를 한 것이 아니라 서로 모니터를 보면서 호흡을 맞췄어야 됐어요.
저 실제 상황처럼 예.
그래서 사실 쉽지만은 않은 촬영이잖아요. 근데 뭔가 이렇게 동갑이면서 데뷔 시기도 비슷하고 여러 가지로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어떤 동질 의식이 나만 있었나요?
현빈 씨 말씀을 하셔야 될
<laughs> 있었죠.
아, 그럼요.
것 같아요. 예.
예.
<laughs> 그래서 그런 어떤 믿음이 있어서 이렇게 모니터로만 서로 호흡을 맞춤에도 불구하고 아, 되게 잘 맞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
어. 어, 그 선배님들 못지않게 든든했었죠. 예. 왜냐면 뭐 예진 씨도 음, 말씀을 드렸지만 이원 생중계로 촬영을 하고 촬영을 하면서 이제 어렵고 또 생소한 부분들이 많은데 그 부분들을 다 해소시켜 줄 수 있는 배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모니터를 보면서 연기를 하더라도 굉장히 눈으로 저는 많은 연기를 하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맞아요. 예.
눈빛이 되게 좋은 배우분이셔서. 근데 그 긴장감과 그리고 그 안에서 또 이런 섬세한 연기들을 너무 자유자재로 이렇게 표현을 하시고 이런 것들이 모니터를 보고 있는 것 같지 않은 느낌이 들 정도로 느꼈어서 저는 너무 좋았었어요.
음.
적이자 동지 같아요.
네요.
영화에서는 적이거든요. 하지만 어, 같은 배를 탄 <laughs> 또 우리 어, 사랑하는 상대 배우이고 어, 이 협상에 같이 함께 어, 너무 열정을 많이 쏟은 나의 동료이기 때문에 동지.
음.
하지만 영화에선 적.
적, 적이자 동지.
네.
현빈에게 손예진이란?
밥 잘 사주는 협상 잘하는 친구?
아, 지금 굉장히 스스로 만족하는 표정이에요. 아, 어떻게 이런 걸, 어떻게 이런 걸 내가.
아, 머리 아팠어요. 조금만 짧았으면 못했을 것 같아요.
예, 밥에서 끝났을 수 있어요.
네.
밥 잘 사주는 협상 잘하는.